네, 십칠 번 보겠습니다. 지금 확률 변수가 x랑 y 두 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각각 좀 써놔 보면, 자, x는 정규 분포 어, m하고 세타 제곱을 따르고요. y는 정규 분포 이엠의 사 세타 제곱을 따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 준 게 x에 관한 거 하나, y에 관한 거 하나 이렇게 돼 있지. 그럼 각각을 좀 정규 분포로, 어, 표준 정규 분포로 바꿔볼게요. 어차피 지금 평균이 다르, 분산도 다르고 평균도 다르니까 표준으로 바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절대값 x-m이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는 얘는 지금 x에 관한 거니까 어, x에 관한 x의 표준 편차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타 요렇게 나눠지면 양변이 똑같이 나눠지니까 세타분의 일 요렇게 들어가야겠지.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요만큼을, 요만큼을 나는 제트 원이라고 두겠습니다. 음, 그러면 확률 제트 원이 제트 원의 절대값이 세타분의 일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y에 관한 것도 어, 절대값 y 마이너스 이엠이 k보다 작은 확률은, 자, 얘도 똑같이 어, 지금 얘는 y 마이너스 이엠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지금 표준 편차 이 세타 넣어주고 나눠준 거니까 양변 나눠준 거니까 이 세타, k도 이 세타로 나눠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나 얘도 똑같이 요거를, 요거를 제타 투, 제트 투라고 할게요. 그럼 확률 제트 투가 이 세타분의 k보다 작은 거야. 자, 그러면 나는 얘랑 얘를 더했을 때, 얘네 둘이 더했을 때, 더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볼게요. 확률이 지금 표준정규분포로 다 바꿔놨으니까 이렇게 표준정규분포가 이렇게 그려져 있을 때 여기 평균은 영으로 될 거고, 자, 제트 원 어느 세, 그러니까 세타분의 일이랑 세타분의 일보다 큰 부분, 어, 큰 부분 더하는 거랑 작은 부분 다 더했을 때 일인 거야. 자, 그럼 똑같은, 똑같은 걸로 들어갔을 때, 음, 절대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에 내가 지금 큰 부분 여기를 색칠한다라고 한다면 여기를 색칠해 주는 거죠. 음, 여기랑 그 다음 또 어떤 부분, 어, 제트 투 여기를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랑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사이를 색칠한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네들이 다 더했을 때 일이라는 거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전체가 색칠이 되어야 일이 되는 거지.
그러면 만나는 부분 여기랑 여기인 결국 세타분의 일과 이세타분의 k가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세타분의 일과 이세타분의 k가 같아야 어, 절대값 요 안에 있는 노란색 부분과 바깥에 빨간색 부분을 더했을 때 일이 나옵니다. 전체 일이 나옵니다. 그쵸? 그렇게 되죠? 자, 그래서 세타 세타 나눠주게 되면 우리가 구하는 k는 얼마? 이가 나오게 되면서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